남자가 왁스를 열 때는 많은 결심을 필요로 해. 정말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이 될 때만 쓰게 되지. 왁스질이란 장인이 빚는 도자기와 같아. 적당한 점성을 갖춘 왁스의 상태, 적절한 세기의 헤어드라이기, 적절한 온도 및 시술자의 컨디션, 그리고 자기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신. 하지만 한 번의 예술이 탄생한다고 기대한다면 시작조차 하지 않아야 해. 과감하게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만 진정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지. 물론 또 실패할 수도 있어. 그렇게 몇 번의 도전과 인내의 시간 끝에 왁스와 바람, 손기술이 만드는 예술작품이 탄생하는 거야. 하지만 완성하기 전에 약속 시간이 다 되면 남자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야 하지. 그렇게 사랑하는 연인에게 잘 보이고 싶은 과욕이 부른 슬픔의 아이템이 바로 모자야.
난 단지 모자 썼네 라고 했을 뿐인데 이토록 긴 대답을 한 남자친구. 그의 어깨 위 비듬들이 유독 새하얗게 빛나고 있었다.
선배, 좀 늦었죠?
뭐야, 너.
많이 화나셨어요?
아니, 이제 우리 반말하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 알겠어요. 아, 아니. 알겠어. 일찍 와서 기다리느라 힘들었지?
나야 뭐 씻고 바로 나오면 되니까 그렇지. 너야말로 아침 일찍 나온다고 힘들었겠다.
아니야. 나도 금방 준비했어. 오빠. 여자가 고데기를 들 땐 말이지.